샬롬, 오늘은 시편 19편 1절로 14절에 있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 창조의 영광 또 토라의 지혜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길 원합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드러내시는가? 1절 이하에 보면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그랬습니다. 하늘과 궁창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우주 만물을 통칭하는 단어입니다. 한마디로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며 궁창이 하나님의 손으로 하신 일들을 나타낸다는 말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우주 만물은 하나님의 뜻과 섭리하심과 목적을 드러낸다는 말씀입니다. 2절 이하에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에 장막을 베푸셨도다. 해는 그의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고 그의 길을 달리기 기뻐하는 장사 같아서 하늘 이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 끝까지 운행하며 그의 열기에서 피할 자가 없도다. 하나님은 날은 날에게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한다고 말씀합니다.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지만 자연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담아 놓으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신학적인 용어로는 일반계시 혹은 자연계시라고 그랬습니다. 자연 만물을 통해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하나님의 모든 뜻과 섭리와 목적을 알 수 있도록 온 우주 만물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펼쳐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1장 20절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께서 만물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과 신성을 분명하게 보여 알려주셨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아무도 하나님을 모른다, 하나님의 뜻과 목적과 섭리하심을 부정할 수 없다고 말씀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생은 어떠하다고 말씀하시는가? 로마서 1장 21절 말씀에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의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그랬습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은 이렇게 하나님을 일반적인 원리, 자연 계시를 통해 말씀하시는가? 요한복음 17장 3절 말씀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이 생명이라고 말씀합니다.
다윗은 통일 왕국의 왕으로 모든 백성이 우주 만물과 자연 원리를 통해 하나님을 더 깊이 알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왜 다윗의 소원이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우주 만물 또 자연 가운데 일반적인 자연 원리 속에 담겨진 이런 원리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을 알기를 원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충만해지기를 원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하루 모든 방편을 통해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하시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충만하며 그 안에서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나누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샬롬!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